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란 주제로 지난 이십칠일 광화문에서 서울역, 여의도 일대에서 열린 차별금지법 반대 및 동성애, 동성혼 반대 집회에는 주최 측 추산 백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말이 백십만 명이지 얼마나 많은 숫자입니까? 대한민국 전체 군 병력이 오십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경찰은 이날 집회 규모를 이십삼만 명으로 추산했는데 연합예배 참가자들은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빽빽하게 자리를 메웠고 이도 모자라 여의도 공원과 국회의사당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과거 광화문과 여의도 일대 열린 정치 집회를 감안한다 해도 이날 모인 인원은 경찰 추산보다 몇 배는 많아 보였습니다. 세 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연합예배에 Issue Valley는 직접 참여해서 이날 연합예배가 얼마나 세계적으로 모범적 집회였는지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현장에 도착했을 때 하늘에선 비가 내렸습니다. 이날 기상청은 서울 날씨가 구름이 많고 흐리기만 할 뿐 비가 온다는 예보 자체는 없었습니다. 몇 번을 확인하고 도착했는데 비가 내리니까 걱정이 되고 약간 짜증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 비가 왠지 하나님의 눈물이라는 생각이 순간 뇌리를 스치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첫 번째 설교자였던 박한수 목사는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하나님의 눈물처럼 여겨지는 것은 저만의 느낌은 아닐 것입니다라며 비의 의미를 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처럼 여겨지는 것은 저만의 느낌은 아닐 것입니다.
이날 비는 간간이 내렸을 뿐입니다. Issue Valley는 서울시청 앞 메인 광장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많은 자리 어디엔가 앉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돌아다녀도 빈틈이 없었습니다. 행사에 오신 분들은 이른 아침부터 자리를 잡으시고 차분히 현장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이날 연합예배는 안전과 질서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주최 측과 경찰이 신경 쓴 것도 바로 이 부분이었고 경찰은 극도로 민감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이 주기가 바로 며칠 앞을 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래서인지 경찰은 귀청이 떨어지도록 호루라기를 연신 불어댔고 특히 고함들을 많이 질러댔습니다. 이날 말씀을 전한 박한수 목사와 김양재 목사는 각각 일산과 판교에서 큰 부흥을 일으키는 목회자들입니다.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적으로는 완전주의자였어요.
특히 차별금지법과 가정중수라는 사명으로 한국 기독교에 큰 울림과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핫한 목사님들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 남편이 마흔다섯 살이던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아무튼 행사 내용은 Issue Valley 사이트에 여러 번 올려놨으니까요. 이 영상에는 그날 전체적인 현장 스케치와 언론 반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사는 세 시간가량이었는데 이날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미국과 유럽, 호주, 중동에서 직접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욱 놀랄 일은 백십만 명이 모였음에도 행사 끝난 거리 곳곳은 매우 깨끗했고 수백만 명이 모였음에도 단 한 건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날 불미스러운 사고가 단 한 건이라도 발생했다면 언론에서 득달같이 보도했을 텐데 다행히 안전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기적 아닐까요?
하지만 국내 언론 대다수는 이날 교통 문제와 소음 문제를 집중 다뤘습니다. 백십만 명이 모인 본질적인 이유는 설명하지 않은 채 교통 혼잡을 다루거나 혐오 집회였다니 소음이 심했다고 부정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일부 시민이 불편을 느낀 것은 당연했지만 백십만 명이 비를 맞아가며 불편을 감수하고 이 나라 이 땅을 위해 미래세대 손주 손녀를 살리고자 하는 그 본질적 취지는 외면한 것이죠. 일반적으로 국내 언론은 우리나라 현대사에 기록된 각종 민주화 운동을 거론할 때 당시 광화문과 시청을 가득 메웠던 시위대로 인해 교통이 불편했다거나 소음 문제가 심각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민주주의 가치가 그 어떤 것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백십만 명이 모인 이날 집회는 민주화운동 이상의 가치는 없던 행사였을까요? 단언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빨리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킨 미국과 유럽에서 벌어지는 성 정체성 붕괴가 우리 자녀들에게, 미래 세대에게 닥칠 수 있는 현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행사의 주제였던 건강한 가정과 거룩한 나라는 자유민주주의만큼이나 이 나라 이 땅에 매우 소중하고 가치 있는 요소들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흰머리가 희끗희끗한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이 세 시간 동안 서서 연합예배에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리도 아프셨을 텐데 마땅히 앉을 곳이 없어 이분들은 행사 끝날 때까지 서 있으셨습니다. 휴일을 편하게 보낼 수 있으셨을 텐데 왜 그러셨을까요? 아마도 자녀와 손주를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언론은 이러한 것을 보도하기보다는 교통이 불편했고 찬양 소리가 시끄러웠다는 식으로 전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교통 문제와 소음 문제를 극복해서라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너무나도 소중하고 가치 있는 연합예배였습니다. 백십만 명이 모였음에도 이처럼 깨끗하고 안전한 행사는 없었을 것입니다. 지구촌의 최고 토픽값 아니었을까요? 로이터통신은 이날 집회에 대해 수십만 명의 한국 기독교 단체 회원이 동성 커플의 파트너가 국가 건강보험을 받을 권리를 인정한 법원의 판결에 항의하는 예배를 일요일에 서울에서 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도 로이터통신을 인용해 비슷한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뉴욕 본사를 둔 크리스찬 데일리는 이 전례 없는 합동 예배는 교파를 초월한 한국 교회를 모아 전통적인 결혼과 가족을 확인하고 국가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영국과 캐나다 등 서방 국가 기독교인들이 지금 일어서지 않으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경고 신호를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찬 포스트는 이백만 연합예배 조직위 발표를 인용해 이번 예배는 한국교회가 사회적 책임과 신앙의 본질을 성찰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남을 것이며 교회가 취해야 할 방향과 역할을 제시하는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세계도 놀란 이번 연합예배를 통해 한국교회가 한마음이 되고 우리의 자녀와 손주 미래세대를 위해 대한민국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절대 통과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Issue Valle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Issue Valley의 큰 힘이 됩니다.
우리도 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